안녕하세요. 수다티비입니다. 마트 전문 유튜버 수다티비가 추천하는 코스트코에서 꼭 사야 할 찐 추천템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참고하셔서 이번 주에도 즐거운 쇼핑하세요. 샥즈 골전도 헤드셋이에요. 9세대 최신 골전도 기술을 사용한 이어폰으로 외부로 유출되는 소리를 최소화해 프라이버시가 보호돼요. 30g이 되지 않는 가벼운 무게에 5분 충전으로 약 1시간 반 사용 가능해 좋아요. 가격은 19만 9,900원이에요. 블랙앤데커 제빙기예요. 상단 커버에 투명창이 있어 얼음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있어 좋아요. 제빙 공간이 부족할 때나 물이 부족할 때 알림 센서를 통해 바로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요. 가격은 13만 9,900원이에요. 브라운 휴대용 면도기 X 시리즈예요. 유연하게 움직이는 dual floating head로 꼼꼼하고 부드럽게 구석구석 면도할 수 있어요. 피부에 부드럽게 밀착하는 micro comb으로 사용감이 좋은데다가 IPX7 등급의 방수로 건식, 습식 모두 사용 가능해요. 가격은 66,900원이에요. 마리슈타이거 전동 그라인더예요. 6단계로 굵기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요리에 적절하게 활용할 수 있어요. 견고한 스테인리스 소재에 세라믹 conical bur로 내구성이 좋은데다가 버튼만 누르면 자동으로 강력하게 고속 분쇄할 수 있어요. 가격은 26,990원이에요. 순살갈치예요. 청정 남해바다에서 건져 올려 정성껏 손질한 순살갈치로 먹기 편리해요. 순살이라 갈치구이, 갈치튀김, 갈치조림 등 다양하게 요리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추천해요.
가격은 16,990원이에요. 파마지아노 스낵치즈예요. 이태리산 파마지아노 레지아노 치즈로 낱개로 개별 포장돼 있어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 단단한 질감의 치즈로 파스타나 샐러드와 곁들여 먹기 좋아 추천해요. 가격은 13,290원이에요. 킹 크리스탈 하이볼 글라스예요. 시원함이 느껴지는 유리잔이라 여름에 하이볼, 에이드, 아이스 커피를 즐기기 좋은 잔이에요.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해 좋은데다가 6개 구성으로 가성비가 뛰어나요. 가격은 12,990원이에요. 더 건강한 닭가슴살 소시지예요. 닭가슴살의 부드러운 식감은 살리면서 12시간 저온 숙성으로 육즙까지 꽉 잡은 닭가슴살 소시지예요. 퍽퍽함 없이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으로 샐러드는 물론 반찬으로 활용하기도 좋아요. 가격은 16,490원이에요. 포펜 훈제 연어예요. 최상 품질의 연어를 오크나무와 너도 밤나무 목재를 이용해 훈제한 훈제 연어 스테이크예요. Pepper, traditional, maple 세 가지 맛으로 즐길 수 있어 더욱 좋아요. 가격은 30,990원이에요. 마르티넬리 스파클링 사과주스예요. 골든메달 사과주스로 유명한 마르티넬리 사과주스 제품으로 스파클링이 추가된 제품이에요. 달달하고 진한 사과주스의 향에 톡 쏘는 탄산이 더해져 더욱 맛있어요. 가격은 39,990원이에요. Seaweed 두 번 구운 감태김이에요. 기름, 소금 등 첨가물이 들어있지 않아 담백한 맛이 특징인 김이에요. 두 번 구워 더욱 담백한 데다가 굽고 절단하기만 한 김이라 본연의 김맛을 즐길 수 있어 추천해요. 가격은 9,790원이에요. 미주라 프로틴 플레이크예요. 통밀 29.3%, 귀리 19.8%, 쌀 19.8%가 들어간 이탈리아산 프로틴 시리얼이에요. 100g당 21g의 단백질이 들어있는 시리얼로 건강 간식으로 활용하기 좋아 추천해요. 가격은 19,990원이에요. 백제 멸치 쌀국수예요. 바람에 말린 겉면으로 더욱 쫄깃한 식감을 자랑하는 쌀국수예요. 기름에 튀기지 않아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데 조리는 라면만큼 간편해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13,990원이에요. 백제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예요. 황동 몰드로 뽑아낸 파스타로 파스타 면의 쫄깃함이 남다른 제품이에요. 면 중 soft durum meal이 85.59% 함유돼 있는 데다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로 만들어져 진한 풍미를 자랑해요. 가격은 17,990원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커클랜드 시그니처 선스위트 건자두예요. 1.58kg의 대용량 제품에 지퍼락이 돼 있어 보관이 편리한 제품이에요. 건조 자두가 99.955% 들어있는데 엄청 달달한 데다가 변비에도 효과가 좋은 제품이라 추천해요. 가격은 14,490원이에요. 랑그드샤 쿠키예요. 한 박스에 총 44개 들어있는 쿠키로 소포장돼 있어 휴대하며 간식으로 먹기 좋아요. 버터와 우유의 향이 진하게 느껴지는 랑그드샤로 커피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어요. 가격은 17,690원이에요. 아이리스 AC 공기순환기예요. 5단계로 바람세기 조절이 가능한 데다가 상하 좌우 입체 회전이 가능해 원하는 공간에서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어요. 최대 25m까지 바람이 도달하는 데다가 리모컨으로 컨트롤할 수 있어 편리해요. 가격은 47,990원이에요. DJI 네오플라이 모어예요. 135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난 데다가 손바닥에서 간편하게 이륙과 착륙을 할 수 있어요. AI 피사체 추적 기능이 있는 데다가 4K 화질로 매우 안정적인 동영상을 확인할 수 있어요. 가격은 449,900원이에요. 마리슈타이거 미니 스푼 세트예요. 스테인리스 304 재질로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한 데다가 미끄러움을 최소화한 그립감 좋은 샌드 마감 손잡이가 있어 좋아요. 깊이감 있는 8cm의 넓은 헤드로 다양한 음식을 소분할 수 있는 데다가 작은 냄비에도 쏙 들어가는 사용감 좋은 크기예요. 가격은 15,990원이에요. 루사스 페타포션이에요. 양유와 산양유를 사용하여 전통 방식으로 만든 페타치즈로 짭짤하고 새콤한 맛이 특징으로 샐러드, 파스타, 와인과 잘 어울려요. 포션 타입으로 개별 포장돼 있어 보관이 편리한 데다가 신선하게 즐길 수 있어요.
가격은 12,990원이에요. 캐팁 벤치 스크래처 숨숨집이에요. 스크래처와 숨숨집 2in1 제품으로 고양이가 긁고 놀 수 있을 뿐 아니라 안에 들어가 쉬거나 숨을 수 있어 좋아요. 두꺼운 골판지로 제작돼 쉽게 찢어지지 않으며 무독성 소재로 고양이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은 39,990원이에요. 오아 펫 자동급식기예요. 깨끗하고 안전한 스테인리스 304 소재를 사용한 데다가 간편하게 분리세척할 수 있어 더욱 좋아요. 펫 락 기능이 있어 반려동물에 의한 오작동을 예방할 수 있는 데다가 목소리 녹음 기능이 있어 더욱 좋아요. 가격은 46,990원이에요. 비 코코넛 워터예요. 농축액이 아닌 100% 천연 코코넛 워터로 인공 감미료나 첨가물이 없어 자연 그대로의 맛과 영양을 즐길 수 있어요. 칼륨, 마그네슘, 나트륨 등 천연 전해질이 풍부하게 함유돼 있어 수분 보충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에요. 가격은 20,990원이에요. 마마스 초이스 황태 양념구이예요. 황태를 한 번 더 열풍 건조하여 비린맛은 줄이고 쫄깃한 식감을 살린 것이 특징이에요. 물에 불린 뒤 가볍게 구워 조리할 수 있어 조리가 어렵지 않으며 맥주 안주로 활용하기 좋아요. 가격은 16,990원이에요. 안옥남 국물용 다시팩이에요. 다시마 60%, 멸치 30%, 표고버섯 10% 등 국내산 천연재료로 구성돼 있어 인공 조미료 없이 깔끔한 국물 맛을 낼 수 있어요. 옥수수 전분으로 만든 친환경 생분해성 필터를 사용해 고온에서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좋아요. 가격은 16,490원이에요. 스킨푸드 캐로 카로틴 패드예요. 자연의 당근씨 오일에서 얻은 베타카로틴 성분이 함유돼 있는 도톰한 순면 패드로 피부를 진정시키고 촉촉하게 가꾸어줘요. 세안 후 진정이 필요한 부위에 부착해 토너팩으로도 활용할 수 있어 좋아요. 가격은 24,990원이에요. 닥터그루트 RX 탈모케어 토닉이에요. 임상시험을 통해 모발 빠짐 감소, 두피열행 개선, 두피 트러블 완화 등을 인정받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프로비오틴 콤플렉스, 나이아신아마이드와 판테놀 등 두피와 모근에 영양을 공급하는 다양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요.
가격은 24,990원이에요. 검 일회용 치간칫솔이에요. 플라그를 없애는데 탁월한 치간칫솔로 미세모가 치간의 잔여 음식물을 효과적으로 제거해줘요. 부드러운 소리 잇몸을 마사지하는 효과가 있는데다가 휴대용 케이스가 내장돼 있어 갖고 다니기 편리해요. 가격은 19,990원이에요. AQI 샤워크림이에요. 라놀린, 쉐어버터, 마누카허니가 함유돼 있어 보습에 효과가 좋은 샤워크림으로 샤워 후에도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 자연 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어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 가격은 19,990원이에요. 동구밭 샴푸 and 트리트먼트 바예요. 리퀴드의 세정력을 그대로 지닌 샴푸 and 트리트먼트 비누로 두피와 모발 강화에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각질 케어 성분으로 두피 세정 효과는 물론 식물 유래 성분으로 두피 진정 효과도 있어요. 가격은 19,990원이에요. 잭슨스 고구마칩이에요. 유전자 변형이 없는 고구마를 사용하여 자연 그대로의 맛과 영양을 제공하는 간식이에요. 고구마, 아보카도 오일, 천일염 등 최소한의 재료만을 사용한 간식인데다가 글루텐 프리 제품으로 건강하게 먹을 수 있어요. 가격은 10,990원이에요. 이번 주에도 영상 참고하셔서 즐거운 쇼핑하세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